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드려진 자의 삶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면 주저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향하여 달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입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었더라, 아니함이더라. 아멘. 네, 오늘 역대하 이십팔 장은 이 불법으로 왕권을 섭정하고 있는 아달랴를 드디어 육 년 만에 몰아내고, 어, 보면, 어, 이십팔 절에 보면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있죠. 이 여호야다의 제사장, 이 제사장이 드디어 이제 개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리지만, 아직은 어리지만 왕을, 요아스 왕을 다 세우는 이러한 장면이 바로 오늘 역대하 이십삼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 개혁에 어마어마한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거죠. 왜? 그냥 뭐 왕 한 명 살렸다 이게 아니라 이 다윗의 가문은요, 결국 뭐가 이어져요? 메시아의 가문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구원을 향한 어마어마한 이 계획이요, 어, 다윗의 씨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아달랴가 그거를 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악한 이 범죄죠. 하나님이 그래서 요아스를 보호하신 거죠. 그래서 이 요아스를 통해서 이 메시아의 언약의 예수님의 족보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전체 내용을 좀 보면요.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육 년간 숨겨서 키운 요아스 왕자를 내세워 군사 지도자들과 레위인들을 규합하고 성전을 중심으로 치밀하게 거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계획대로 요아스가 왕으로 즉위하자 상황을 모르고 성전에 들어 있었던 이 아달랴는요, 밖으로 끌려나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호야다는 온 백성과 함께 여호와의 백성이 되겠다고 언약을 맺고 곧바로 바알의 신당을 파괴하고 제사장을 죽여 나라의 모든 우상을 제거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역대하 이십삼 장이 이제 끝을 맺게 되는데, 이 조직적으로 이 아달랴를 몰아내고 요아스를 왕으로 옹립한 이 개혁 세력의 구성을 좀 보면요, 참 놀랐습니다. 총지휘자는 누구예요? 대제사장 여호야다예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모두 다 힘을 합쳤습니다. 여호야다는 육 년간 요아스 왕자를 성전에서 몰래 보호하고 거사 전체를 계획하고 지휘했죠. 이는 끊어진 다윗의 언약과 무너진 여호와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하려는 거룩한 사명으로서 개혁의 총설계자이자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해낸 것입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그 여호야다는 살아있는 동안에 요아스의 어, 영적인 이 멘토가 되어서 계속해서 요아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줬습니다. 또한 나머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도요, 성전의 구역별 경비와 보안을 책임졌고요, 요아스에게 기름을 붓는 즉위식의 핵심 실무를 담당했습니다. 이들의 참여는요, 어, 개혁이 신앙회복 운동임을 상징하고 있는 거죠. 또한 여기에 군사 지도자들도, 백부장들이죠. 이들도 참여했는데, 어, 여호야다와 가장 먼저 언약을 맺고 휘하의 군사력을 동원해서 아달랴 세력을 제압하는 무력을 담당을 했죠. 레위 지파의 영적 권위와 유다 지파의 군사력이 함께 결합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제 레위인이 아니라 유다 지파죠. 그리고 이들뿐만 아니라 백성의 대표들도 왔어요. 이스라엘의 족장들. 각 가문과 지파를 대표해서 거사에 대한 전국적인 지지와 동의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개혁이 소수의 음모가 아니라 유다 백성 전체의 지지를 받은 전국적인 운동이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참여를 했어요. 요아스의 즉위를 환호하고 자발적으로 바알 신당을 파괴하고 우상숭배의 잔재를 청산을 했습니다.
이는 아달랴의 폭정 아래 억눌려 있었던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신앙에 대한 백성들의 갈망이 폭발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야다, 그다음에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다음에 백부장들, 이스라엘 족장들, 일반 백성들. 그러고 보니까 여호야다는 혼자였네요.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치게 된 거죠. 전체 내용을 우리가 좀 우리가 아까 봤는데요. 아달랴의 폭정 아래 신음하던 유다 땅에 제사장 여호야다와 레위인들이 생명을 건 개혁의 기치를 들은 것입니다. 어, 그들은 흩어진 세력을 규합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인 요아스를 왕으로 세움으로써 악의 통치를 끝내고 무너진 예배를 회복시켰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역시 이 땅의 영적 개혁을 위해 두려움 없이 일어나야 할 선봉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개혁 세력의 구성이 어떻게 됩니까? 제사장과 레위지파, 이 영적인 권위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유다지파, 그리고 이 장군들과 지도자들이 다 모인 거죠. 그래서 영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이러한 구성을 하고서 어, 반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을 단행했어요. 요아스는 아직 어렸습니다. 여섯 살이었지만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죠. 왕에게 면류관을 씌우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즐거워하며 찬송을 했어요. 이때 갑자기 아달랴가 나타난 거죠. 아달랴가 이게 뭐야? 이렇게 된 거죠. 반역이다, 반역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미 늦었죠. 어, 욕심만 많았지 정치나 이런 것들은 전혀 어, 이, 잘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자기 편이 없었죠. 자, 그래서 아달랴를 처형합니다. 근데 성전 안에서 처형하면 안 되기 때문에 성전 밖으로 끌고 가라 그러죠. 그래서 성전 왕문, 왕궁의 말문 어귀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요. 아달랴를 처형했다. 여기서 끝, 이게 아닙니다. 우상을 제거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달랴를 제거한 이유는 그 여왕의 폭정도 있지만 우상 숭배의 나라가 되지, 될 수 없다. 이거를 강력하게 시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된 왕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알의 신당을 허물고 제사장들을 끌어와서 죽입니다.
어, 그리고 모세의 율법대로 예배를 다시 회복을 해요. 역대하 이십삼 장 십팔 절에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어, 제, 어, 제사장 레위 사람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을 다윗의 전에 그들의 번영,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원래 다윗이 반차를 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팀이 이 주씩 해가지고 이 스물네 팀을 짰지 않습니까? 그것을 다시 회복시킨 거예요. 다시 회복시켜서 예배를 회복시킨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개혁의 선봉에 서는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개혁의 선봉에 서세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선봉에 서서 죄악을 제거하십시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유, 사욕과 어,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말씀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요, 제일 먼저 죄악을 제거해야 돼요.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래놓고선 계속 범죄를 저지른다. 이거는 회개가 아니죠. 하나님을 기반한 거거든요. 또한 선으로 악을 이겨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그게 개혁의 선봉에 서는 거예요. 우리는 또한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에 어, 머뭇머뭇거리면 안 돼요. 아니, 왜 머뭇거립니까? 하나님 앞에 딱 서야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십, 어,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머뭇거리지 말고요. 당당하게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그때 하나님의 편에 선 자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갈멜산 제단 앞에서 엘리야가 뭐라 그럽니까? 너희들은 뭘 하느냐? 하나님 편에, 편에 서야 되지 아니, 아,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될 것 아니냐라고 말했거든요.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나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나 여호와가 아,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지. 야, 바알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해? 바알 따라가 그럼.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생각해? 그럼 하나님 진짜 믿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멘 이렇게 안 하고요. 백성들이 조용하거늘. 참, 기회를 보고 있는 거예요. 어떤 제물에 어떤 제단에 불이 붙나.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 자. 레위 자손이 원래 어, 아브라함이 어, 야곱이 아브라함이 아니고 야곱이 그렇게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았어요. 유언을 할 때. 그런데 레위 자손이 하나님의 편에 딱 한번 섰어요. 그래서 완전히 대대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모세의 선에 폈거든요. 레위인들이. 원래 이 혈기를 부리는 칼부림을 하는 좋아하는 칼부림을 좋아하는 이 족속이란 말이에요. 지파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편에 서가지고요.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레위인이 하나님께 어, 드려진 바 된 장자의 축복을 어, 써버린, 장자의 축복을 가져가 버린 레위인들이 됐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진 지파지 않습니까? 어, 모세의 편에 과감하게 선봉에 선 것이죠. 우리는 이 시대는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죄악에 맞서 싸울 어, 여호야다와 같은 지도자가, 그리고 헌신된 레위인과 같은 성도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머뭇거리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편에 단호히 서서 내 삶과 가정, 교회를 개혁하는 선봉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는, 하나님의 편에, 하나님의 말씀에 선봉에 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